디지털화가 진행되면서 소비 패턴도 급변하였고 모바일 상품권은 현재 소비자들이 자주 활용하는 결제 수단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올리브영 기프트카드는 다양한 물건들을 구매할 때 이용할 수 있는 편리한 결제 수단 중 한 가지이며 대표적인 모바일 상품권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코비드 십구 팬데믹으로 인해 비대면으로 선물을 보내는 일이 늘어나면서 모바일 상품권의 수요가 더욱 증가하였습니다. 본글에서는 올리브영 상품권 사용법과 유용한 활용 노하우를 알아보고 소비자들이 더욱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모바일 상품권 시장의 성장과 변화, 모바일 상품권 및 이용권 시장의 확대, 디지털 기술이 발전하면서 모바일 상품권이라는 새로운 결제 방식이 등장하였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기존 지류 형태의 상품권이 가진 한계점을 개선하기 위해 고안되었습니다. 휴대전화만으로 간단하게 결제 가능한 모바일 상품권은 이용의 편리함과 보안의 안전성 측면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더불어 상품권을 선물하거나 사용할 때 분실 위험을 줄일 수 있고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에서 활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 점 이 코로나십구 팬데믹과 모바일 쿠폰 시장의 확대, 감염병 유행 이후 직접적인 접촉 없이 거래하는 방식이 대중화되면서 모바일 상품권의 수요가 대폭 늘었습니다. 모바일 상품권은 직접 만나지 않고도 선물을 전할 수 있는 편리함과 신속한 전달성으로 인해 최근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선물 수단 중 하나입니다. 이런 사유 때문에 카카오 커머스와 같은 곳에서의 모바일 상품권 판매량은 대폭 증가했고 지금은 전체 모바일 상품권 시장 중 대략 칠천칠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점 올리브영 상품권의 대표적인 기능과 이용법. 이 점 일 올리브영 상품권의 종류와 사용처. 건강과 미용 관련 상품들을 판매하는 health and beauty store인 올리브영에서는 다양한 물품들을 구매할 수 있으며 올리브영 상품권은 편리하게 결제할 수 있는 좋은 수단입니다. 올리브영 상품권은 실물카드와 모바일 기프트 카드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실물카드는 오프라인 상점에서 바로 쓸 수 있고 모바일 형식의 기프트카드는 인터넷에서 더욱 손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상품권 구매자는 다양한 용도로 여러 곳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점 이 올리브영 상품권 구입 및 사용법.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활용하면 올리브영 상품권을 간단하게 구매할 수 있으며 구매한 상품권은 즉시 모바일로 전송받을 수 있습니다. 실물카드는 올리브영 오프라인 매장에서 즉시 구매할 수 있으며 신용카드를 이용한 결제가 가능하므로 기존 종이 상품권과는 다릅니다. 올리브영 매장이나 온라인 쇼핑몰에서 쓸 수 있는 해당 상품권은 씨제이 오엔이 포인트와 함께 쓰면 더욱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삼. 올리브영 상품권의 환불 및 교환 정책. 삼. 환불 및 교환 절차 안내. 올리브영 상품권은 구입 후 이 주 내에 환불 요청이 가능합니다. 상품권은 구매하신 금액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사용하셔야만 나머지 금액을 현금으로 받으실 수 있고 일만 원권은 팔십 퍼센트 이상을 사용해야 환불이 됩니다. 하지만 유효기간이 만료된 상품권은 환불이 되지 않으므로 사용 전 유효기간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삼 점 이일 경고사항. 상품권을 환불하거나 교환할 때 유의해야 할 점 중 하나는 유효기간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사용기간이 종료되면 남아있는 금액은 돌려받을 수 없기 때문에 상품권은 정해진 기간 내에 쓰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환불을 원할 시에는 필수적인 절차들을 확실하게 숙지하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물카드를 구매하신 경우에는 해당 카드에 기재되어 있는 핀 피아이엔 번호를 입력하여 환불 절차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사 점 모바일 상품권이 사회 전반에 끼치는 영향. 사 점 일 비대면 소비의 확대. 모바일 쿠폰은 비대면 소비를 촉진시키는 데 매우 큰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 오프라인에서의 접촉이 줄어들면서 모바일 상품권은 소비자와 판매자 양측 모두에게 중요한 결제 수단으로 떠올랐습니다. 이러한 추세는 소비자들의 구매 패턴의 변화를 가져오고 있으며 이에 따라 온라인 쇼핑몰 시장의 성장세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사 점 이 금전적 이익. 모바일 쿠폰 시장의 확대는 이 분야의 성장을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대형 기업인 씨제이그룹은 모바일 상품권을 이용하여 이익을 증가시키고 있으며 이는 국가 경제 전반적으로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더 나아가 모바일 상품권 활용은 소비자들에게도 이익을 제공하는데 이를 통해 경제적 효율성을 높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결론. 해당 연구에서는 올리브영 상품권의 특징과 사용 방법을 검토하고 모바일 상품권 시장의 확대가 사회 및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였습니다. 올리브영 상품권은 다양한 상품 구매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결제 수단이며 모바일 버전으로 활용하면 더욱 효율적입니다. 상품권의 사용기한과 교환 및 환불 규정을 확실히 파악하신 후 올리브영 상품권을 다양하게 이용하시면 더 많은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이 글이 올리브영 상품권 사용법에 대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점들을 해소하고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의문사항이나 다른 견해가 있으시면 자유롭게 댓글로 말씀해주세요.